죽어라 일만 하면은 그냥 그 사람은 죽어라 일만 하는 거야.
죽어라 일만 하는 거야. 일하다 죽어.
네, 그러니까.
그냥 무작정 놓으면 일 년 이내에 후회한다니까.
돈이 없으면 비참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기본적인 생활은 한 삼백 정도?
한, 어, 저는 있는 게 좋아요.
음.
그냥 있는 게 좋아요, 저는.
어, 당연히 있는 게 좋죠. 없는 나이 먹어 돈 없으면
그, 그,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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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얼마나 구질구질한데.
어른들의 고민 털어쇼.
무엇이든
물어보면
무엇이든
말해줄게.
무, 물, 무, 말.
무, 물, 무, 말.
안녕하세요. 저는 곧 은퇴를 앞둔 육십 대 초반 가장입니다. 평생 부지런히 살았고 직장을 열심히 다닌 덕에 작은 집도 마련하고 조금의 현금도 저축해두었습니다.
오.
세 자녀 모두 독립해 결혼하여 각자의 삶을 꾸려가고 있어 이제 아이들에게 경제적인 지원을 할 필요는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아내와 잦은 트러블로 고민이 되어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아이들이 출가한 이후 아내는 이제 일을 그만하고 싶다고 합니다. 그냥 지금까지 벌어둔 돈으로 노후를 보낼 수 있다고 그냥 여행 다니며 살자고 하네요. 하지만 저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노후 자금을 준비하기 위해 계속 일하는 것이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평생을 계획적으로 절약하며 살아온 사람이기 때문에 아내와의 이러한 차이가 큰 갈등으로 다가옵니다. 즉흥적으로 하고 싶은 것들을 누리며 사는 삶, 물론 좋지요. 하지만 그 이후 혹시나 경제적 어려움이 오면 어쩌나, 건강이 나빠져 의료비가 많이 들면 어쩌나, 저는 늘 그런 생각들을 하며 계획을 세우다 보니 아내가 일을 그만하자고 하는 말이 서운하게만 들립니다. 이런 의견을 전하면 아내는 급한 상황이면 아이들도 있는데 조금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냐고 하는데 저는 그런 말도 사실 마음에 들지 않아요. 저는 최대한 아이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안정적인 삶을 살고 싶거든요. 아내와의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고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을까요?
저는 남편은 고민이 너무 많네. 생각이 너무 많네. 쓸데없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 <laughs> 다르네.
저는 조금 다른 생각인데요. 지금은 이제 뭐 다들 얘기하듯이 백 세 시대고, 지금 남편분이 육십 대 초면 여건이 된다면은 뭐 한 육십오 세까지는 건강이 허락하면 칠십 대까지는 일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뭐 한 일 년 아무 생각 없이 놀아봤는데 그렇게 행복하지 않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예, 일을 하면서의 어떤 행복감도 물론 뭐 있, 있, 있는데 그만두시려면 그러면 그만두고 뭘 할 건지 그거에 대해서 먼저 이렇게 고민도 많이 해보시고 정말 자기가 좋아하는 걸 찾고 난 다음에 은퇴하고 일을 그만둬도 늦지 않을 것 같거든요.
처음에는 잠깐은 행복해요.
편하게 아니면 뭐 여행 다니고 뭐 쉬고 싶어서 당장 그만둔다. 그거는 조금 저는 반대의 의견입니다.
제 생각도 그래요. 건강이 허락하면 일을 완전히 하루아침에 놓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일을 완전히 놓아버리면 활력이 좀 없어지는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그 사람 성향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그럼, 음.
음.
젊었을 때 놓은 건 아니잖아요. 일을 꾸준히 해왔는데 나는 이제 하기 싫어.
그쵸?
어,
음.
하기 싫으면 하지 말아야지.
하기 싫어요. 어,
그럴까.
하기 싫은 거는.
어. 남편은 이제 노후를 위해서 또 더 준비를 한다 그러는데 노후 준비하다가 제 인생이 다 갈 수도
음.
그쵸, 맞아요.
있어요.
음.
어, 노후 준비하다가 놀아보지도 못하고 그냥 아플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남편은 일할 수 있으면 일해서 부인 놀 수 있게끔 <laughs> 뒷바라지 더 해주고, 여자는 또 노는 게 소원이잖아요.
음.
한번 해보라고 권하는 거죠.
음.
꼭 경제력이 좋다고 행복한 것도 아니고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는 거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런 말이
음.
음,
있잖아요. 돈이 있어야 노후가 편하다 그랬는데 알뜰하게 살뜰하게 모아놨는데 이제는 걷지도 못하겠네.
음, 음, 음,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어, 아, 그건 아니죠.
네, 그러니까 이 노는 것도 때가 있는 것 같아.
음, 음.
죽어라 일만 하면은 그냥 그 사람은 죽어라 일만 하는 거야.
죽어라 일만 하는 거야. 일하다 죽어.
네, 그럴까, 그럴까.
근데 여기 사연자 그 케이스는 약간은 행복한 고민 같아요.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아, 근데 나이 들면 잘릴까 봐 막 걱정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은데 본인의 어떤 선택과 의지로서 할까 말까를 결정할 수 있다는 자체가 그래도 행복한 것 같고.
일단 이 사연자의 부인은 일이
음,
음, 싫어.
하기 싫은 거야, 이제.
그냥 놀고
그러니까.
어,
응, 너무
싶어.
이제 다, 어,
힘들게 일했나 봐.
그래. 놀고 싶은데 무슨 이유가 있어.
그동안 자식들, 남편 뒷 자식들도 다 안정됐고 그랬으니까
음,
음,
놓고 싶은 거야.
그래.
하루 종일 이렇게 멍 때리더라도
어,
음.
놓고 싶은 거야, 생각이.
어, 맞아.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이해하는데 그냥 무작정 놓으면 일 년 이내에 후회한다니까.
<laughs>
그래도 놀아보고 싶은 거예요.
이제 오엑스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노후에 풍족한 경제력은 필수다. O. 꼭 그런 건 아니다. X. 한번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이것도 또 이 남녀가 이게 싹 갈리네.
어, X요? 아, 이게 내 구조가 아, 확실히 여자 남자를 다른가 보다.
남녀랑 다른 것 같아.
어, 전 있는 게 좋아요. <laughs> 그냥 있는 게 좋아요, 저는.
아니, 당연히 있는 게 좋죠. 없는 게 <laughs> 나이 먹어 돈 없으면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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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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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얼마나 구질구질한데.
네, 필수라고 생각해요. 돈이 없으면 젊을 때는 괜찮은데 나이 먹으면 너무 비참한 것. 뭐 아주 많은 그런 거는 아니래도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그 정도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돈 당연히 좋고 필요하죠. 가장 중요한 게 뭔가라고 생각해 보면 저는 그래도 돈보다는 건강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돈을 잃으면 반 잃고 건강 잃으면 다 잃었단 말이 있듯이 건강이 받침이 돼야 생활을 영위할 거 아니에요.
네, 다 이렇다요.
뭐 아무리 돈 많아도 몸이 안 좋아갖고 일 년 내내 병상에 누워있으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건강이 안 좋으면 또 돈도 엄청 들어요.
예, 너무 많이 들더라.
들어갖고 요새 간병인 구하기도 어렵고 이십사 시간 간병하려면 한 달에 한 육백만 원 줘야 된대요.
간병비 뭐 사백만 원 막 이래. 오, 육백까지.
아, 이십사 시간 간병을 해, 하려면.
아우.
중요도로 따지면 그래도 건강이 제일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서 X 들었습니다.
아, 건강.
그래.
그건 다다익선에서 많은 건 많은 좋죠. 그래가지고 자식들이 나중에 내 사후에 문제가 생기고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적당하게 있으면서 부부가 서로 화합이 돼서 즐거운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는, 그럴 때 또 돈이 조금 더 들어간다고 하면 자식한테 손해볼 수도 있고, 요새 자식들은 자기 나름대로 계를 하잖아요.
네.
뭐 모임을 해가지고 그래서 돈 모아서 그 돈을 어디 쓰려고 그래?
어.
가족을 위해서 쓰려고 그렇게 저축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돈은 그냥 적당하게 있고 가족들 간에 같이 보낼 수 있는 그 즐거운 시간을 갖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는 그런 거 있어요. 가족 통장이 있어요. 가족 두당 <laughs> 삼만 원씩 내요.
매달? 어,
어, 그래서 이제 그 돈을 가지고 이제 생일날 어,
꾸준하게.
음, 좋지, 다.
밥도 먹고 이제 그런 거 하니까 되게 좋아요. 근데 처음에 이제 이걸 제가 시작했을 때, 어, 엄마 뭘 그렇게 해. 아니면 갈 때 그냥 돈 얼마씩 내면 되지. 이제 그렇게 했는데, 이거를 항상 우리가 부모가 한다는 인식을 심어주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 응.
그래서 이제 적은 돈으로 이제 삼만 원씩 시작을 한 거예요.
네, 적은 게 부담이
잘하셨네.
근데 그게 쓰지 않으니까 그게 꽤
없.
음, 그래.
모이더라고요. 왜 그럴 때 있잖아.
<laughs>
누가 내야 되나. 어, 눈치,
그래, 그래.
맞아요.
왜 부모 자식 간에도 가끔 눈치
<laughs> 그래, 그래. 맞아.
그럴 필요
작전
그런 게 있어.
없이.
하잖아요.
어.
그쵸.
그러면 이제 저희 큰딸이 이제 그 카드를 가져가서 이제 이렇게 긁어요.
아,
음,
그러면 저희 이제 부부는 이제 뒤에서 이렇게 보면은, 아, 이거 참 잘했다.
그래.
음, 어, 상당한 좋은 아이디어네.
그러니까.
예.
우리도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되겠다.
아니, 그, 주변에 보면 그런 가족들이 많아요.
<laughs> 가족 통장을.
어.
예. 쫄지 마. 너 그거 별거 아니야.
사연자의 아내는 이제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을 경우 자녀에게
응,
음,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응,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자녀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O,
음,
응.
음.
없다면 X.
어, 이것도 다 오네?
자식들이 먹고 살기 정말 힘들으면 몰라도 부모가 진짜 어려우니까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
웬만하면 말을 안 하겠죠.
음, 맞아.
뭐 꼭 give and take는 아니지만 내 젊은 시절 뭐 이렇게 희생이랄까 봉사해갖고 애들 키우고 했는데 좀 그 정도는 요구할 수 있는 거지.
진짜 어려우면 저는 도와달라고 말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젊은 친, 음,
정신적이든 물질적이든 애들도 또 그렇게 해야지 더 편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맞아요.
응, 응, 맞아.
음.
노후 생활비에 대한 이야기들이 이제 많이 있는데 부부 기준 적정선은 얼마라고 생각하시는지?
저는 이제 기본적인 생활은 한 삼백 정도?
근데 여기다 추가해서 문화생활이라든지 좋아하는 거 배우고 뭐 이렇게 하려면 기본 한 오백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사오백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한 오백?
음,
어.
아주 풍족하지는 않아도.
않겠죠.
그
돈의 기준을 정하는 거는 각자 다를 것 같아요. 솔직히 학비도 안 들고 아직은 뭐 큰 병원도 가지 않고 또 그런 거 있어요.
음,
굳이 사고 싶은 것도 없지 않아요?
맞아요.
어, 전에는 막 이거 명품백 들고 오면은 막, 어, 막 자랑하고 들고 싶었는데 요새는 이제
어, 어, 마- 지금은 그렇지
그지,
저보다 나이 든, 드신 분들은 야, 난 가벼운 게 제일 좋아.
않더라고요.
야, 명품 필요 없어.
그지.
이것도 짐이야.
그렇지.
막 그러는 거 보니까 아, 저도 그래지더라고요.
저도 그래, 맞아요.
어, 그 소소하게 뭐 맛있는 거 먹고 가족하고 뭐 외식하고 또 손주가 있으면 돈도 주고 아, 요 정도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크게 뭘, 예. 예. 맞아요. 예. 손주 용돈 가끔 주고 어제도
음,
어, 어.
줬는데.
맞아요.
<laughs> 손, 손주 사랑.
거기가
예, 예.
<laughs>
문화적인 그런 수강료가 좀 많이 들어가요.
음,
음, 그것 많이 들지.
이게 외부 가면 단체로 이렇게 수강하면 좀 싼데 저 하나 때문에 계속 그 delay 되고 수업이 자꾸 늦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 개인 수업을 다 받고 있거든요.
음, 개인
만만
음,
수업이면 비용 많이 들죠.
네, 많이 들어요.
문화, 음,
오백에서 육백 정도 쓰, 쓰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근데 이제 공과금이 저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나와요.
음.
관리비라든가 의료보험, 지역 의료보험이 돼가지고 아파서 병원에 가는 것도 아니고 너무 아깝더라고.
그냥 소비되는 돈 같죠?
어, 너무, 너무 많이 내.
보험, 보험료도 그렇잖아요.
어, 그러니까.
실비도 이런 것도
어,
예.
쓰면 게- 안 아까운데, 아, 쓰지도
어, 그러니까.
음,
이게 참,
않았는데 계속 내는 거.
음, 맞아요.
맞아.
그렇다고 뭐 그게 좋은 현상인데 안 아프니까 안 가는 건데.
음,
예.
어, 안 아프 좋은
음, 음, 음.
<laughs> 좋은 건데
건데. 어, 맞아.
좋은 거지.
매달 나가면은 자동이체로
아깝지.
돈돈 아까운
매달 딱 나가는 거 뭐 이게
아깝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아니 내가 이게
아무래도 노후를 얘기할 때 돈을 뺄 수가 없잖아요.
예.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노후 자금을 이렇게 모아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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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갑자기 이 요인으로 인해서 이게 흔들릴 수 있는 거예요.
음,
아이고, 얼핏 생각나는 게 건강 리스크네.
그, 그 그거지 뭐.
예를 들어서 뭐 큰 병이 걸려갖고 병원에 입원하고 수술하고 뭐 요양하고 하면은 그 돈 무지하게 들잖아요.
저는 친구 리스크,
가족 간의 불화?
친구?
자식에 대한 리스크네. 맞네. 엄마 아빠가 모아놓은 돈을 자식들이 알고 있으니까 아, 어, 그거 내 사업하고 싶은데 엄마 아빠 좀 더 하려고 그럴 수도 있잖아.
어, 누군가 쓰고 싶어. 어, 좀 달라 그래. 어,
손주.
자녀들 뭐 결혼시키고 집장만 하고 할 때 이제 좀 보태줘야 되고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이게 좀 힘들어질 수 있겠네.
그러니까 자식 리스크도 있고 건강 리스크도 있을
예,
네?
거고.
저희 지금 두 가지가 나왔어요. 의료비 리스크,
예,
어,
어, 그거네.
예,
그리고 자녀의 경제적 독립 때문에 오는
그렇지. 음.
음.
예, 예.
리스크. 근데
음.
음.
하나가 아직 안 나왔어요.
누가 투자 권유해서 뭐 코인이든 뭐 해가지고
안 나와? 보이스피싱? 땡!
아, 아,
아, 보이스피싱.
어, 진짜?
그렇지.
보이스피싱. 그래,
그렇지.
맞아요.
그게,
맞다, 맞다.
요즘에 금융사기로
아,
어,
인한
그게
금융사기.
어, 맞아, 맞아.
보이스피싱이 진짜 문제야, 그거. 오죽하면 영화로도 나오고.
그래. 그래서 은행에 가면 천만 원 이상 찾으면 항상 그 사유를 쓰라
진짜
음, 맞아요.
그랬잖아요.
문자 올 때 그 유알엘 같은 거 절대 열어보면 안 되고, 딱 열어보는 순간에 그 의사가 그 사십이억 보이스피싱에 털린 거 아시잖아요.
예, 유알엘 그거 열어보면 안 돼.
그게 이제 핸드폰이 좀비 핸드폰이 돼갖고 어딜 전화해도 다 보이스피싱범한테 연결이 되는 거야. 그래갖고 믿어갖고 그, 그 의사라는 사람들이 그 똑똑한 사람들이 그 당한 거 아니에요.
그래.
그래.
당하는 데는, 그치, 똑똑한 사람이고 뭐가 없는 것 같아.
음. 보이스피싱도 이 자녀 리스크하고 같이 연계가 되는 것 같아. 아, 지금 아드님이요. 지금 납치당해가지고 이런데요. 목소리 한번 들어보실래요? 아, 살려줘. 뭐 이러는데. <laughs> 어, 우리 아들 목소리 똑같아. 아, 이거 얼마 보내면 돼. <laughs> 바로 나오지.
그럼.
그래서 이 부모는 내리사랑이라고 자식이 어떤 위험에 처해 있을 때는 물보를 안, 어, 다 줘.
음, 다 주잖아. 다 주잖아.
다 줘.
일하고 싶은 사람은 일하고, 놀고 싶은 사람은 그냥 실컷 노는 거야.
건강이 허락하는 한 일은 적당히 활력소가 될 정도만 하세요.
어른들의 고민 털어쇼. 무, 물, 무, 말. <laughs>